도담부동산.
안녕하세요. 송산의 도담부동산입니다. 자, 여기는 대방노블랜드 2차입니다. 저와 함께 보시러 가실까요? 여기는 어린이집이랑 유치원 아이들이 등원하기 전에 잠깐 기다리는 공간인 것 같아요. 시원하게 지금 에어컨도 나와 있네요. 이번에 소개해드릴 집은 34평 A타입입니다. A타입은 신발장 옆에 팬트리장이 있고요. 잡동사니 수납하시면 됩니다. 가운데가 신발장이고요. 소화기는 기본으로 비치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 팬트리장입니다. 여기는 주방이고요. 냉장고랑 김치냉장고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. 주방이 타일로 되어 있어서 지저분한 게 있으면 바로바로 닦을 수 있게 잘 되어 있네요. 주방 창문은 수변부가 보이고요. 2차도 역시 빌트인 냉장고가 무상으로 제공됩니다. 가스 오븐 렌지, 가스레인지 4구짜리 미니 TV도 있고요. 그리고 보조 주방입니다. 여기는 손빨래 수전도 있고요. 이쪽을 세탁기랑 건조기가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문은 실외기가 있고요. 주방 에어컨이 무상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 안방에도 천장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고요.
고급스럽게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 공간은 알파룸이라고 하는데요. 수변뷰가 참 좋고요. 여기에다가 테이블 올려 놓으시고 이렇게 수변부 바라보면서 차 한잔 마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쪽은 드레스룸이에요. 자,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전신 거울도 있고요. 여기는 넥타이 수납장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에는 옷걸이 다시면 되고 습기 차지 않도록 창문도 이렇게 크게 되어 있어요. 수납함에 양말, 속옷 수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안방 욕실이고요. 그리고 대방 3차에만 있는 건데 문 끼임 방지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아이들 손 끼지 않도록 잘 되어 있어서 좋습니다. 그리고 비데가 무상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쪽은 작은 방이고요. 시원한 수변부가 보입니다. 날씨가 선선해서 요 밑에 공원에서 가족들과 함께 산책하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. 두 번째 방입니다. 발코니 천장 위에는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고요. 요 아래는 피난구용 내림식 사다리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세 번째 방이에요. 이 집은 방이 총 4개입니다. 방이 4개여서 식구가 많은 집이 좋을 것 같아요. 욕실이에요. 욕조도 있고요. 안에 거울 슬라이딩 수납장에는 이렇게 수건이나 여러 가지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. 이상으로 29평 A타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도담부동산.